자, 제일 작업 시트에 비사부터 어디예요? 여기 비사부터 어디까지? 에이치 십이까지를 드래그해서, 그쵸? 자, 컨트롤 C 복사했어요. 복사했어요. 그 다음에 어디다 붙여넣기 하래요? 컨트롤 C 해서 어디다 붙여넣기 하래요?
컨트롤 C에서
네, 시험지 봐봐요. 어디에 붙이래요?
비투
제이 작업. 어, 제이 작업 비이에다 갖다 놓으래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컨트롤 V 하셔도 되고, 또는 붙여넣기에서 여섯 번째 아이콘, 두 번째 줄에 두 번째 거, 여, 원본 열 너비 유지. 이거 눌러도 돼요. 음. 자, 열만
비투가 이거
비오가 나오면 위로 올라가면 되죠? 음. 자, 이렇게 하면은 열 너비는 유지되는데 높이는 유지가 안 되네요. 그쵸? 자, 또는 자, 컨트롤 C 했죠? 그 다음에 비이에다 놓고 컨트롤 V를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을 때 컨트롤 C 하고 제이 작업에 놓고 B에 놓고 컨트롤 V 하면은 글자만 붙여넣기 되기 때문에 칸이 좁아져요. 자, 그러면 이때 B부터 H까지 드래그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냥 적당히 다 넓혀주세요. 이렇게. 한 번에 똑같이 넓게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또 너무 넓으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같이 넓어지나요?
같이 넓어져, 영어에서 하면. 이거 아까 데이터 붙였다 붙여가지고 이거 이렇게 안 보이네요. 이거는 넓혀줄게요. 그냥 컨트롤 V 하면 사실 이것도 보여지거든요. 두 번 작업해서 그래요. 자, 이렇게 붙여왔어요. 자, 그 다음에 목표값 찾기가 나왔어요. 자, 첫 번째 비십일부터 어디예요? 여기 비십일. 맞아요. 비십일부터 어디까지?
비십일.
지십일까지 드래그. 그쵸? 그리고 뭐 하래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한 칸 만들라는 얘기죠. 그 다음 거기다가 쓰래요. 뭐라고요? 일회용. 아, 일회 비용이네요. 일회 비용. 전체 평균이라고 하고 엔터 치시면 되고요. 있을까요? 자, 그 다음에 비십일부터 에이치 십일까지 드래그 하래요. 네. 드래그 했을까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창문 모양 눌러서 모든 테두리, 모든 테두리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요. 함수로 구하래요. 네. 일회용, 일회 비용에 여기에 대한 평균을 여기다 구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함수로 구할 건데 쉽습니다. average는 이렇게 생겼어요. 음, 는하고 범위. Average 뭐예요? 뭐죠? Average 무슨 뜻일까요? 진짜 상관없지만요. 어? 얘는 쉬워, 선생님? 어려운 거 없어. 하나도 없어. 음.
거기다 그렇게 똑같이
아니요, 이거 제가 이렇게 생겼어요 하고 적어드린 거예요, 모양이. 자, 그럼 선생님, average는 무슨 뜻이냐면요. 평균이라는 뜻이에요. 평균. 자, 또 있어요. 이거 여기서 지금 뭐 안 해도 되겠지만, 모양은 다 똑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Sum. 이건 합계. 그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Max. 최대값. 그다음에 min. 자, 이렇게 보시면 선생님, 함수명이에요. Average, sum, max, min, count는 함수명이에요. 함수명 다음에는 항상 괄호를 열어요. 어, 그리고 이제 함수의, 함수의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나오고 괄호를 닫거든요. 근데 이 다섯 가지는 모양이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뭐만 달라요? 앞에 함수명만 달라요. 이해가 되셨을까요? 그래서 average는 평균을 구하는 함수, sum은 합계를 구하는 함수, max는 최대값을 구하는 함수, min은 최소값을 구하는 함수. 그 다음에 카운트는 범위 안에서 숫자, 순수하게 숫자가 들어있는 개수를 세는 거예요. 음, 빈 셀이나 문자가 들어있는 건 안 세. 그렇게 하는 함수예요. 근데 이건 또 너무 친절하게 선생님 어떻게 가르쳐 드려야 되나? 자, 해볼게요, 일단.
자, 늘, 여기 맛, 에이치 십일에 갖다 놔볼게요. 저는 이제 이렇게 함수를 써서 하는 게 더 편해가지고 사실은 는 한 다음에 이렇게 average 더블 클릭 한 다음에 범위 일회용, 일회 비용이 어디 있어요? 어디에 평균이에요? 일회 비용이 <clears throat> 있어요? 는하고 average 쓰셨어요?
써야 돼요?
어, 는하고 average A, V, E만 치면 나와요. Average. 나왔어요? 다시 보여드려요?
나왔어요.
자, 는 했죠? 그리고 A, V, E만 치면 이렇게 average라고 나와요. 음, 두 번째. 찾았어요? 음. 두 번째, average 있어요? 자, 얘를 더블 클릭하면 괄호가 열려요. 함수명 다음에 항상 괄호를 여는 게 기본이에요. 그래서 더블 클릭하면 자동으로 열려요. 자, 그 다음에는 뭐 에프엑스 들어가기도 하는데 범위잖아요, 선생님. 음, 저는 average 같은 건 에프엑스 안 들어가요. 자, 일의 비용의 범위니까 평균을 구할 범위가 어디예요? 일의 비용이 어디 있어요? 지 삼부터 어디까지 있어요? 지 십까지. 이렇게 범위를 드래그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괄호를 닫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괄호 안 닫고 엔터 쳐도 엑셀이 똑똑해서 괄호 닫아줘요.
음, 네, 그렇죠.
엔터 쳐도. 그럼 이렇게 평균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방법. 그쵸? 자, 또 delete 눌러볼게요. 두 번째 방법. 자, 하다 보면은 지금 제가 한 게 더 편하실 수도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은 얘네들이 선생님 자동 합계라는 데 메뉴가 있어요. 이 함수 다섯 가지가 자동 합계라는 메뉴에 있어요. 자, 에이치 십일 눌러볼게요. 자, 에이치 십일 눌렀어요. 자, 그리고 여기 수식에 가보세요. 수식. 수식 들어왔어요. 그럼 여기에 자동 합계 밑에 글자를 누르잖아요. 자동 합계 밑에 화살표 있죠. 화살표를 누르면 이렇게 합계, 평균, 숫자 개수, 최대값, 최소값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서 우리 뭐 구할 거예요? 평균 누르시고 그 다음에 평균 구할 지 삼부터 어디까지? 지 십까지를 드래그해서 엔터를 쳐도 값을 구할 수 있다. 자, 뭐가 더 편해요?
이게 편하네.
이게 편해요? 음. 이게 더 편하세요?
두 번째.
어, 그럼 이걸로 구하면 돼요. 음. 근데 이제 함수 배우다 보면은 아까처럼 쓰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음. 자, 요렇게 구했습니다. 칠만 오천팔백십삼 원 맞아요? 자, 여기서 값이 틀려졌다. 그러면 얼른 뭔가 오타가 있구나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목표값을 찾을 거예요. 두 번째, 목표값 찾기 빼기 두 번째 거.
보셨어요? 자, 일 회 비용 전체 평균이 칠만 육천이 되려면, 그쵸? 박시선의 일 회 비용. 여기 박시선 환자의 일 회 비용이 얼마가 되어야 하는지 목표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됐네요. 이 평균이 선생님 칠만 육천 원이 되려면은 박시선을 얼마를 받아야 되냐 이거예요. 그 목표값 찾기예요. 자, 가볼게요. 자, 에이치 십일 셀 꼭 찍고요. 수식이 들어있는 셀이니까 꼭 찍었어요. 자, 그 다음에요. 데이터에 가볼게요. 데이터. 데이터 가셨어요? 자, 데이터 가셨나요? 자, 그러면 여기 가상 분석. 찾았어요? 누르면 목표값 찾기가 있어요. 자, 목표값 찾기 눌렀어요. 네. 자, 그럼 수식 셀은 어디예요? 수식이 들어있는 셀은 에이치 십일. 우리가 아까 클릭하고 들어온대. 자, 그 다음에 여기 찾는 값이요. 얼마로 바꾸고 싶대? 찾는 값을 얼마로 바꾸고 싶은지. 칠만 육천 원으로 바꾸고 싶대요. 그쵸? 찾는 값은 칠만 육천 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맞나요? 음, 수식셀은 에이치 십일. 우리 여기에다가 아까 average 구했죠? 자, 그 다음 찾는 값은 칠만 육천 원인데 값을 바꿀 때 누구를 바꿔서 칠만 육천 원 하기로 했어요? 박시선의 일 회 비용을 바꿔서. 그쵸? 그래서 지 삼이 되는 거예요. 음.
시선?
음. 박시선의 일 회 비용. 이게 일 회 비용의 평균이잖아. 여기 팔만 칠천 원을 바꿔서 칠만 육천 원으로 만들어봐 이거예요. 이해가 되셨을까요?
시선은 어디?
박시선 여기 있잖아. 환자명 박시선의 일 회 비용.
네. 아, 박지선의 이름.
어, 그 돈을 바꿔야, 얘를 바꿔야 <laughs> 바꿀 수 있잖아요.
네. 음.
자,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은 칠만 육천 원으로 바뀌었어요. 그쵸? 목표값 칠만 육천 원이고 현재 칠만 육천 원이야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확인 누르면은 얘가 팔만 팔천오백 원으로 바뀌면서 얘가 칠만 육천 원이 되는 거예요.
아, 다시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이게 지금 목표값을
목표값 찾기 이런 거예요, 선생님. 이걸 도대체 어디다 쓸까요? 궁금하시죠? 이런 거예요. 제가 차를 팔아요. 우리 팀에서 차를 팔았는데 이번에 우리 팀에서 백 대를 팔아야 되는데 백 대가 안 돼. 응. 음, 백 대를 팔아야 되는데 제가 한 총 평균이 한 구십 대라고 하면 열 대 더 팔아야 되잖아요. 그럼 누가 열 대를 더 팔아야 되는지를 계산하는 거예요. 평균 칠십 대를 팔았는데 목표값이 백 대가 되려면 내가 몇 대를 더 팔아야 될까? 이런 거 계산할 때 쓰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을까요? 되셨어요? 음. 보험회사에서도 마찬가지 많이 쓰겠죠. 응, 우리 팀이 보험왕이 되려면 내가 몇 개 더 팔아야 되는지 너무 어려워, 그죠? 음. 그럴 때 쓰는 겁니다. 네.
여기 가상 분석 메뉴가, 응. 자, 요렇게 되셨을까요? 자, 치료 구분 꼭 찍고요. 그 다음 컨트롤 눌러서 치료 횟수를 찍는 거예요.
네.
응. 네, 컨트롤 C 한 다음에 세 개 보니까 조건 범위가 비 십사래요. 그러면 비 십사에 꼭 찍고 컨트롤 V 하는 거예요. 그리고 칸 넓혀줄게요. 요렇게 되셨을까요? 자, 그 다음에 치료 구분이 도, 도수 치료가 아니면서 라고 돼 있어요. 자, 아니다 할 때 어떻게 썼죠? 음, 맞아요. 부등호를 서로 마주보게 하는 거. 이게 아니다 할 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음.
아니다. 음, 그 다음에 도수 치료. 아니다. 이렇게 부등호. 그 다음 도수 치료. 안 지켜? 아, 아니다. 아니면서. 그쵸? 하셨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조건이 보니까 면서예요.
부등호가 안 지키는데, 부등호가.
면. 응? 시프트 누르. 자, 그 다음에 선생님 면서예요. 면서. 아니면서. 어, and 조건일까요? or 조건일까요? 음. 밥 먹고 숙제, 밥 먹고 숙제해랑, 음, 밥 먹거나 숙제랑 뭐예요? And 조건? 음, 맞아, and 조건. 그러면 조건은 어, 어떻게 써요? 같은 줄에 쓰는 거예요. 바로 옆에다가 두 번째 조건을 쓰는 거예요. 어떻게? 삼 이상인 자리로, 그쵸? 자, 크거나 같다 삼이라고 쓰면 되겠네요. 크거나 같다 삼. 자, 그 다음에는요. 음, 여기 비 십팔에다 붙여넣기 하래요. 어디다 붙여넣기 하래요? 복사 위치? 비 십팔. 근데요, 선생님, 제가 어제 두 가지 방법 가르쳐 드렸는데, 전체 불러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필터링이 좀 쉬워서. 음. 그래서 전체 가져오는 걸 알려드릴게요. 근데 둘 다 알긴 해야 돼. 어제처럼 문제가 여기가 순서가 다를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둘 다 알긴 해야 돼요. 꼭 찍어보겠습니다.
자, 데이터에 가셔가지고요. 고급 갈게요. 고급. 자, 고급 누르셨어요. 여기를 찍고 왔으면은 이렇게 주소가 자동으로 생겼을 건데 제가 다른 데를 찍고 와가지고 주소를 드래그 해야 돼요. 자, 비십팔 꼭 찍었죠? 데이터에서 고급 들어왔어요. 그러면 현재 위치에 필터하면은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복도 범위 여기로 잡거든요. 여기서 필터가 돼버려요. 자, 근데 우리는 어디다 붙여야 돼요? 비십팔에다 결과세를 붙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장소에 복사에 체크. 다른 장소에 복사 체크했어요. 음. 자, 그 다음에 목록 범위를 꼭 찍고, 목록 범위 꼭 찍으셨어요. 자, 비이부터 어디까지? 에이치 십까지 순수 데이터가 들어있는 범위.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범위. 자, 저는 여기 숫자가 지워져가지고요. 이거 언제 지워졌을까요? 자, 녹화가 잘 됐는지 몰라서 제가 다시 한번 합니다. 음, 이게 핸드폰으로 녹화할 때는 소리가 나서 아는데 자꾸 잊어버리네요. 자, 비십팔에 놓고 데이터에 가는 거예요. 그 다음 고급에 가면은 이렇게 고급 필터가 나옵니다. 자, 현재 위치에 필터링 하면 여기 위에서 필터가 돼버려요. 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장소에 복사할 거잖아요. 다른 장소에 복사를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 목록 범위는 어디예요? 비이부터 에이치 십까지. 맞을까요? 그 다음 조건 범위는 비십사부터 씨 십오까지. 그 다음 복사 위치는 어디예요? 네, 여기 비십팔. 그리고 확인 누르면 돼요. 음, 다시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는 필요 없는 거 지울 거예요. 관리번호 필요하고 주민번호 필요하고 환자명 치료 시작이 필요해요. 치료 구분 필요 없고 일 회 비용이랑 치료 횟수 필요 없어요. 이렇게 드래그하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삭제하고 왼쪽으로 밀기 이렇게 하셔도 된다. 자, 이제 이 작업은 끝났고요. 삼 작업 하려면 다시 일 작업으로 가야 돼요. 다시 제일 작업을 눌러서 자, 문제 볼게요. 삼 작업. 비사부터 에이치 십이 영역을 복사하여 라고 돼 있어요. 그쵸? 비사부터 에이치 십이까지 드래그 하는 거예요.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컨트롤 C 하는 거예요. 복사 컨트롤 C. 그쵸? 그 다음 어디 가요? 제삼 작업. 음, 삼 작업에 가서 자, 비이에다 놓으래 또. 자, 비이를 콕 찍고 컨트롤 V. 전 이게 더 편해요. 음, 컨트롤 V에서 이렇게 B부터 H까지 드래그해서 한 넓혀주는 게 저는 편- 더 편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 행도 좀 더 키워줘야 되겠죠. 두 줄이 안 보이니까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선생님 제일 먼저 할 일이 정렬이에요. 어. 자, 정렬이 뭐예요? 같은 것끼리 추리는 게 정렬이잖아요. 그죠? 자, 뭘로 정렬하느냐? 묶여 있는 거. 뭘로 묶여 있어요? 음, 뭘로 묶여 있어요? 뭐가 같은 것끼리 묶여 있어요? 치료 구분. 그쵸? 치료 구분이 묶여 있잖아요. 자, 근데 보니까 통증 치료, 운동 치료, 도수 치료 이렇게 순서대로 나온 거 보니까 오름차순일까요? 내림차순일까요? 몰라요. <laughs> 저기 어, 잠깐만요. 문제 보여드릴게요. 자, 책의 시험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묶여 있는 거 있죠. 이렇게 통, 치료 구분, 통증 치료는 통증 치료끼리, 운동 치료는 운동 치료끼리, 도수 치료는 도수 치료끼리 이렇게 묶여 있죠. 그럼 얘를 가지고 정렬을 했다는 얘기예요. 어. 얘를 가지고 정렬이 했는, 정렬이 됐는데, 정렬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 기역, 니은, 순. 그쵸? 히읗부터 기역까지. 또는 순서가 다를 수도 있어요. 상관없이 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얘는 내림차순 정렬일까요? 오름차순 정렬일까요? 두, 답이 두 개가 나왔어요. 오름차순이 내림차순이에요. 내림차순이다 손. 응. 내림차순이다 손. 오름차순이다 손.
오, 자신.
내림차순이에요. 응. 응. 티귿이라고 하죠. 티귿이 더 뒤에 있는 거잖아요. 기역, 니은 순서대로 했을 때 기역에서 히읗으로 갈 때는 오름차순이고 히읗에서 기역으로 갈 때는 내림차순이에요. 지금 보면 히읗에서 기역으로 가는 순서대로 나왔어요. 그렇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얘를 가지고 정렬을 하는데 우리는 내림차순 정렬을 한다. 이해되셨어요? 자, 가볼게요. 자, 그럼 여기 안에 드래그 하시면 안 되고 아무데나 콕 찍어보세요. 이렇게. 콕 찍으셨어요? 자, 그 다음에 데이터에 가셔가지고 정렬이라고 있어요. 정렬. 찾았을까요? 정렬을 누릅니다.
누르셨을까요? 자, 그럼 정렬 기준이 뭐예요? 우리 치료 구분. 음, 얘로 할 거니까 치료 구분이라고 놓고 놓고 새로 입력된 값을 가지고 할 거니까 두 번째 새 값이 맞아요. 자, 세 번째는 정렬 방법은 내림차순이 되는 거죠. 되셨을까요?
네,
치료 구분. 그 다음에 정렬 기, 세로 막대는 치료, 아니, 정렬 기준에 음, 첫 번째 칸은 치료 구분, 두 번째 칸은 세, 세값, 세 번째는 내림차순.
음,
됐어요? 자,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통증 치료는 통증 치료끼리, 운동 치료는 운동 치료끼리, 도수 치료는 도수 치료끼리 됐어요. 정렬이. 맞나요?
음.
자, 그 다음에요. 혹시 정렬이 두 번 나올 수도 있어. 한 번만 나오면 좋은데 두 번 나올 수도 있어요. 간혹 있어요. 자, 그래서 앞에 상품명이나 환자명 이런 거 있잖아요. 하나밖에 없는 거. 얘를 비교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입력이 돼 있나. 볼까요? 이태호, 홍규리, 신명애, 정상헌, 정혜림, 박시선, 김우윤, 최복은 맞게 돼 있네. 그럼 얘는 정렬이 한 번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시는 겁니다. 되셨을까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부분합 들어갈 거예요. 문제들은. 문제 조건 들어갑니다. 자, 부분합 출력 데이터처럼 정렬하고 우리 했어요. 그죠? 자, 두 번째. 환자명의 개수와 일의 비용의 평균을 구하시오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표 안에다 커서를 꼭 갖다 놓고, 갖다 놓으셨어요? 자, 그럼 데이터에 가시면 맨 뒤에 부분합이라고 있어요. 찾았어요? 부분합? 얘 눌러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나왔을까요? 자, 그럼 여기서 그룹화 항목이라는 거 뭐냐면 내가 뭘로 묶여있냐 이거예요. 우리 지금 뭘로 묶여있을까요? 뭘로 묶여있어요? 통증 치료의 개수, 운동 치료의 개수 이렇게 묶여있잖아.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그룹화 항목이라고 하는 거는요. 항상 내가 정렬했던 거 있죠. 묶여있는 기준. 자, 그래서 여기가 치료 구분이 되는 거예요. 그룹화 항목은 내가 정렬한 거, 뭘로 묶을 거냐. 치료 구분 됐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함수는 개수래요. 사용할 함수 개수. 맞아요. 개수 맞을까요? 자, 그 다음에는 뭐의 개수예요? 환자명의 개수. 맞아요. 문제 환자명의 개수라고 했잖아요. 맞나요? 음, 환자명이, 환자명 앞에 체크하고요. 맨 밑에 치료 횟수는 지워야 돼요. 환자명만 체크하는 거예요. 치료 구분, 개수, 환자명에만 체크. 그 다음에 여기 새로운 값 배치는, 대체는 뭐냐면 우리가 두 번째 거 이따 평균을 구할 거거든요. 여기가 체크가 돼 있으면 앞에 개수가 지워져. 어, 새로운 값을 구하면 이전 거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를 체크를 처음부터 지웁니다. 왜요? 이전에 구한 것도 남아있어야 되니까. 되셨어요? 자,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짠! 이렇게 통증 치료의 개수 세 개씩, 세 개, 두 개, 세 개라고 나와요. 맞죠? 맞나요? 음. 자, 한 번 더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 뭐예요? 어, 일의 비용의 평균을 구하래요. 그쵸? 자, 그러면 또 부분합 들어가는 겁니다. 부분합. 들어왔을까요?
데이터에서요?
네, 데이터에서 부분합.
다시 드래그해요?
안 해도 돼요. 여기 안에만 커서만 있으면 돼요. 표 안에 커서만 있으면 돼요.
아, 그러니까 데이터에서.
음, 데이터에서 다시 끝에 부분합. 이번에 두 번째 거 할 거예요. 그룹 항목 그대로 치료 구분이 되는 거고, 사용할 함수가 뭘로 바뀌어요? 평균으로 바뀌는 거예요. 평균. 네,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뭐예요? 환자명의 평균 아니죠? 뭐의 평균이에요? 일의 비용의 평균이에요. 다 체크 지우고 일의 비용에만 체크하는 거예요. 맞나요? 자, 그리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일의 비용의 평균이 다 나왔어요. 그 책이랑 똑같은지 보시면 되고요. 저는 개요가 안 나왔는데 우리 선생님들 여기 앞에 이렇게 눈금선이 그려져 있어요. 저는 왜 개요가 안 나왔죠? 저는 개요가 안 나왔어요. 개요를 지워서 그런가? 제가 아마 답안 파일을 복사해 오면서 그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 우리 선생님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일, 이, 삼, 사라고 있죠? 여기 앞에 보이죠?
네네.
어. 그, 그 일, 이, 삼, 사를 지우는 거예요. 그 지우는 방법은 데이터에 가셔가지고 그룹 해제에 가서 개요 지우기 하시면 앞에 지워져요. 응. 저는 요거 복사해가지고 와서 써가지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데이터 가서
열을 지어야 되나요? 아니, 아니, 저, 저기
아니요, 아니요.
그래지?
행, 행.
그룹 해제를 누른 다음에 여기 누르면 안 되세요.
그래지?
아무것도 안 누르고요. 다 열려 있어야 되고 데이터에 가시면은 여기 그룹 해제라는 게 있어요. 뒤에서 두 번째 부분합 앞에 있어요? 응, 거기 글씨를 눌러야 돼.
응.
글씨. 글씨 눌러서 개요 지우기 누르면은 앞에 이렇게 일, 이, 삼, 사라고 나와 있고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는 거 있잖아요.
치우잖아.
걔가 없어져요. 여기까지 하시면은 이제 삼 작업 끝이에요. 알고 보면 어려울 게 없어요.
어려운데.